그렇지. 자, 그렇지. 오케이. 또 움직여. 앞에서 움직여. 앞에서. 앞에서 안 움직이잖아. 니네 둘 다 다 지금. 앞에서 안 움직인다고. 그렇지. 돌아서. 가, 주찬이 가. 그렇지. 좋았어. 이제 반대. 준비. 그렇지. 가야 돼. 아. 그렇지. 서우 좋았어. 아, 이거 태호 보여니까. 그렇지. 가지고 가고, 가지고 가고. 그렇지. 이거 때려.
아, 왜, 왜 안 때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잘했어. 이제 이럴 때는 도현이는 처리해야지.
지금처럼만 해라.
그렇지. 이럴 때는 이제 주찬이 구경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내려와. 내려와. 주찬이 내려오라고. 그렇지. 반대. 그렇지. 보고. 가. 좋아, 좋아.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야, 야, 너 네가 왜 와 또? 또 도현이가.
민아 일로 와. 비맞지 말고. 일로 와, 이모랑 같이 찬스 자.
그렇지. 이럴 때는 이럴 때는 민준이가 뒤로, 서호가 앞쪽으로, 더, 좀 더 뒤로 물러 더.
저기 뒤 안 맞아요.
그렇지. 거가 있다가 흘러나오는 거. 야, 자기 몸 돌려 저쪽 골 때려봐. 그렇지. 나가. 이제 서호가 쳐주고 민준이가. 그렇지. 그렇지. 또 안 되면 그렇지 내주고. 아, 또, 또 주찬이 또 구경하고 있어 또. 주찬이 또 구경하고 있었어 너. 이럴 때는 도, 도현아 올라가면서 더, 더 올라가. 이제 같이 커버. 같이 커버. 밀고 나와, 밀고 나와. 도현이 나와. 이제 공격이잖아. 떠줘, 한 사람 떠줘. 아, 그냥 가. 너 넓혀, 넓혀. 도현이 넓혀. 도현이 넓혀. 도현이 넓혀 가라고. 여봐요, 도현아. 이 넓혀 가라니까 여기. 어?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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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움직여. 서 있지 말고 움직이라고. 미리 가지면 안 되지. 너 쳐져 있다가 저리 가, 저리 가. 가 있다가 너 수비 뒤로 공간으로. 도현이 돌아서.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반대. 그렇지. 나가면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렇지. 어, 잘 봤어, 잘 봤어. 오윤이 잘 봤어. 이제 빨리 내려와야 돼. 빨리 내려와야 돼. 서호가 빨리 내려가. 가야 돼. 자, 이 킥 때릴 때까지 보고 있냐? 이제 야, 하늘이랑 니네 둘 중에 한 사람 수비하러 내려가라 했잖아. 여봐요. 아, 준호야 나와야지. 그거 보고 있어. 야, 준호. 야, 여기 나가 나오면 되는데 왜 보고 있냐고. 이럴 때 하늘아, 하늘이가 좀 더 쳐줘. 하늘이 좀 더 쳐지라고. 그렇지. 오윤이랑 라인을 맞춰야 돼. 앞쪽, 앞쪽, 앞쪽. 그렇지. 출발.
어, 서 커버 좋았어. 하늘아, 빨리 가서 몸을 돌려서 수비야. 지금은. 그렇지, 또. 나와야 돼, 나와, 나와, 나와. 아, 쉽게 아프다고 그랬어. 자, 출발! 반대!
출발!
좋아, 좋아, 좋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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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움직여. 수창이 또 움직여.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거봐. 가! 수창이가 가. 그렇지. 그렇지. 하늘이 좋아. 자, 가야 돼. 수창이 가야 돼. 도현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아하. 나와! 나와! 야. 아니, 여기. 도현이 자리. 나와! 오윤이가 나와야 돼! 아, 물르면 안 되는데. 야, 도현이! 도현이 나와. 도현아, 아까 같은 경우 네가 지금 아 벌써 붙어버렸으면 이런 상황이 안 나왔어. 근데 거기서 물러나 버리니까 이런 상황이 나와버린 거야. 하늘이는 올라가, 하늘아. 이제 하늘이 가. 가라고, 하늘아. 너 민준이 어디서 받을 거야?
야! 야, 등 돌리고 물러나면 어떡해? 야, 사마인들은 빨리 또 준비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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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또 가, 이제 이래는 올라가. 이래 올라와. 이래 올라오고. 오윤아, 더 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그렇지, 오빠. 앞에, 앞에, 앞에. 공간. 그렇지. 오케이, 좋아, 또. 이래는 출발, 이래는 출발. 이래는 보지 말고 출발. 거봐. 이제 한올이 거야, 이거. 또 받자. 볼 보고, 볼 보고, 볼 보고. 아, 볼 보고. 보고, 보고. 또 가. 아, 또 등 돌려. 야, 이래야. 수비하러 가가지고 이렇게 등 돌리면 안 돼. 어떻게 수비가, 그런 사람 수비가 있어. 어?
이름이 없으니까 원래 이름이 원래 있잖아요.
가. 아, 민.
오, 벌써.
자, 이래 또 넓혀, 넓혀. 이리 와, 이리 와. 더 넓혀 있어, 이 라인까지. 야, 앞에서 받을 준비가 전혀 안 돼. 가지고 와도 되잖아. 아우, 진짜. 민준아! 민준이! 안 붙으면 가지고 나오다가 패스하면 되잖아. 수비가 없으면 가지고 나, 상대방이 없으면 가지고 나오다가 해도 되잖아.
어우, 노란 머리 힘 좋네. 네. 오, 엄청 오네.
그렇지, 수찬이는 준비하고 있어야 돼.
어, 고마운다.
사람 봐, 민준아. 아까 다 던져요. 아.
관장님들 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대시해, 대시. 야, 저기, 준호, 누구야? 세영이, 도영이 빨리 준비. 돌아서! 이제 올라가야지, 이래! 이래 올라가고 하늘이 준비! 그렇지! 우리 가운데 비었어. 그렇지! 아! 너 받아, 받아! 받아야 돼!
오, 역습이네.
오윤이 안 돼? 오윤아, 안 되겠어? 안 되겠으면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저, 도현이. 도현이가 나. 준호! 하늘이가 미드필더. 준호가 같이 대주고 너 빨리 오면 돼. 윤희가 이리 나와. 나와서 쉬어. 자, 가! 아, 이거 주면 안 된다니까. 이거 슈퍼 주면. 가야 돼. 이래 받자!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또 나가. 나와야 돼. 보고 있어, 다. 어디야? 어디 채였어? 발목 뛰었어? 어디? 뛴 거야, 밟힌 거야? 밟혔어? 어, 밟힌 건 괜찮아? 저기 가서 들어가, 들어가. 이제 또 받아. 또 준호야, 또 볼 받을 준비해. 이제 내려와. 수비잖아. 이제 지금은 수비잖아. 어, 하늘이 뒤에 수비 안 봐? 또 받아. 그렇지. 어, 이래는 빨리 내려가서 더 내려가서 몸 돌리고 이리 와. 이제 이쪽 넓혀. 이래야 이제 공격이야. 이제 준호 출발. 준호가 받자. 이래야 이리 와, 이리 와. 넓혀. 이리 와. 이쪽 좀, 좀, 좀 뒤로 와 있다. 좀 더 뒤로 와 있어. 이리 와. 좀 더 뒤로 와 있다가 이제 가. 그렇지. 그렇게 넓혀 있다가 좁혀 있으면 아무 의미 없어. 하늘아, 너무 그리 가 있어. 지금 쳐져 있어. 하늘이가 가운데 쪽으로 와. 하늘아, 더 가운데로 오라고. 던지면 안 돼. 민준이! 민준아! 아까 그 얘기 한 거야, 그 얘기. 그렇지, 준호가 내려가서 수비 같이. 아,
야, 메인 잘하네.
또 이제 수비를 떨어뜨려, 수비를 떨어뜨리고 받으려고.
민준이 괜찮아, 괜찮아. 민준아, 민준이, 그런 그런 거는 괜찮다고 그런 실수하면 신경 쓰지 마. 아, 출발, 이래 출발, 이래 출발, 이래. 동가리야 넣어줘. 아이, 넓혀서, 넓혀서. 오케이, 가, 이래 가. 어, 어디 갔다 와. 이래야, 이래야, 이래. 넓혀서 갔어야 된다. 야, 이제 하늘아 가면 안 돼. 하늘아 거기 가면 안 돼. 거기 여봐, 여봐요. 이래가 가야 돼. 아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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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환이, 이리 와.
화장실 갔어, 화장실. 화장실 갔어, 화장실.
출발, 이래는 출발.
사람아 빨리 와. 사람 빨리 와. 경기. 사람 빨리 백신. 사람아 교체, 우리 교체. 저 영화이보다 빨리 뛰고 와, 빨리 빨리.
이게 그러니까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 가, 가. 아. 야! 야! 도현이! 도현이 나와봐. 바람이 빨리. 저! 저가 한 칸 올라가. 이거 보고 다니래. 그 다음에, 어, 야! 저기, 저기, 준호 나와봐. 얘, 내 앞, 준호 형이라고 지금 했더라.
예.
괜찮아, 괜찮아. 야, 그럼 누가 해, 뒷골을. 누가 다 앞쪽, 앞쪽, 앞쪽. 그렇지, 좋아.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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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했어, 잘했어. 굿패스야.
네. 여기, 여기서 빼야지. 아니, 아니. 오일 빼고.
이럴 거잖아, 이거. 이래, 지금. 저 이런 거 못 그렇게 하고 있다고 지금 이거 못 받아서. 그렇지. 앞에, 앞에. 원. 더, 여기 더. 자, 이래 나와. 너도 가서 너 갖고 와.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보자. 그러니까 저기서. 자, 내려가야 돼, 준호. 그렇지. 민준아. 그래도 네가 살려갖고 나와봐야 돼. 아, 아웃시키지 말고 네가 살려갖고 나와보라고. 이거 빼앗기면 어때? 사랑이. 또, 또. 좋아. 좋았어. 그렇지. 아하. 또 해, 또 해. 이제 가, 출발. 출발. 그렇지. 가지고 가, 가지고 가, 가지고 가. 이제 반대 가. 가지고 가, 가지고 가. 안 붙었잖아. 컷백. 아이, cutback. 야, 왼발만 내려줘봐, 되면 이렇게. 야, 이럴 때는 조금 더 저기해야 돼. 준호야, 저가 있으면 안 돼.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여기까지 내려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라고. 그렇지. 더 내려가. 여기 잡고 있으면 안 된다고. 준호, 더 내려가라고. 여봐요, 거봐. 안 내리고 봤자? 여봐. 오케이, 잘했다. 아, 연결까지 돼야 잘하지.
민진이 끝까지 가줘야지.
육 대 영인가 오 대 영인가?
출발, 출발, 준호는 출발.
제 또래가 아니.
또, 또, 또 옆에 흘러나오는 거. 주영이 빨리빨리 일어나라. 사람아, 볼을 치고 가면 사람 뒤에 쫓아가니까 파울 내는 거라고. 돌아서 옆으로 가야지. 또 가. 민우 그냥 가, 가. 올라가. 이제 이럴 때는 공격이야. 또, 왼발.
공이 미끄러갖고.
또 와. 가, 이제 또. 반대, 반대. 그렇지. 죽어, 죽어. 그렇지. 주환이, 주환이.
야, 한 골이라도 넣어라.